날씨가 따뜻해졌어요. 어, 시장으로 가볼게요. 시장으로 해서 방어진 어시장으로 해서 가볼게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진 <clears throat> 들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아, 오늘 일요일에 오늘 또 사람들 슬도에 엄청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괜히 촬영인가? 괜한 촬영인가 오늘. 아하, 왠지 오늘 엄청나게 슬도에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 아우, 벌써부터 사람들이 조금씩 보이는 거 보니까 오토바이가 못 갈 정도로 사람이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너무 낮에 일요일날 찍으면 그렇게 되겠죠. 한번 가볼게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진 거리를 들이 걸어요. 셋이 걸어요. 많이 걸어요. 날씨가 너무 좋아. 따뜻 따뜻 따뜻해요. 음. 음. 어, 각도가 좀 달라졌네. 이럴 수도 있나? 음, 어찌됐건 가볼게요. 사람이 왠지 많을 것 같아요. 어마어마한 사람들. 슬도에 유채꽃이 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와요. 발 디딜 틈이 없어요. 어젯밤에는 사람들이 새벽 두 시까지 있었어요. 새벽 두 시까지. 우후, 낚시하는 차들도 엄청 많고요. 어허. 날이 따끈따끈따끈하네. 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뚜르르르 뚜르르르르르르 뚜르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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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르르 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진 거리를 들이 걸어요. 셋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차들이 와 똑같네요. 그제처럼 버글버글버글버글합니다.
음, 흩날리는 벚꽃잎이. 아하, 차들이 너무 많네요. 아, 절로 올라갈까요? 네, 절로 올라갈게요. 반대로 올라갈게요. 차가 너무 많아요. 하지만 저는 어디로 올라가는지 길을 알고 있지요. 슬도 방어진 주민들만 아는 곳으로 갈게요. 저는 길을 잘 아니깐요. 사람들이 너무 많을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봄바람이 날리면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진 거리를 각도를 조금 올려야겠네요. 오케이, 이 정도 하면 괜찮네요. 벚꽃 피는 날씨 좋아. 여기로 올라가면 됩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여기로 올라가면 바로 다이렉트로 슬도 예, 유채꽃밭 한번 보여드릴게요. 유채꽃밭 고고싱. 유채 유채 유채꽃밭 유채꽃밭으로 가볼까요? 동동동동동 유채꽃밭 둘이 갈아요. 어예, 유채꽃밭 유채꽃밭. 우후. 차를 타고 오시는 분들도 있네요. 아하. 하지만 슈슈슈슈슈 오토바이 타고 저로 쭉 갑니다. 왜냐고요? 이쪽이 더 뭐라고 할까, 음, 빠르고 차들이 안 오고 뭐 그런 느낌, 느낌적인 느낌. 아이샤, 우후. 어허. 짜잔. 두두두두두두두. 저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유채꽃이 엄청 많아. 어, 잘 안 보이나? 어, 여기도 멍멍이가 있네요. 이야, 엄청 많다, 그죠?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따들이 가요. 어예. 우후. 미끄러지면 아름답게 작별 인사. 미끄러지면 경축사망. 우후. 하지만 나는 미끄러지지 않지요. 왜냐고 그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미끄러지면 아름답게 경축사망. 우후. 하지만 난 오토바이 라이더. 넘어지지 않아, 무릎 꿇지 않아, 무릎은 아파. 일로 가면 빠람빰빰빰. 오, 개똥 싸고 있어요. 개똥 싸는 소리. 개똥 싸서 봤어요. 개똥 싸고 있어요. 여기는 섬끝마을, 성끝마을. 일로 가면 성끝마을, 일로 가면 출구, 임시주차장. 이쪽으로 가면 성끝마을. 섬끝인 줄 알았는데 성끝마을. 유채꽃밭으로 다이렉트로 가려고 했는데 유채꽃밭으로 다이렉트로 못 가는 것 같아요. 어허, 저쪽으로 가야겠네요. 성끝마을 유채꽃밭. 오토바이 타고 끝까지 가볼게요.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라 성끝마을. 와, 이거 구석구석에 사람들이 되게 많이 와, 오고 있네요. 어허. 이 사람들 어떻게 알고 이렇게 왔지? 야, 대단한데. 어허, 여기 끝인가 봐요. 어? 사모, 사모, 안녕? 안녕? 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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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려. 보이나요? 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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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려. 안녕? 주준. 안녕? 안녕? 어? 어, 웅은 안 되는데? 응? 안녕? 아, 왕왕왕왕. 안녕? 만, 만져줘도 될까? 안 돼? 어, 어, 어이, 귀여워. 어? 이렇게 해줄까? 어? 괜찮은 것 같아? 어? 괜찮은 것 같아? 아니야? 꽈까 안 갖고 왔는데 꽈까라도 좀 갖고 올 걸 그랬나?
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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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은 거야, 싫은 거야? 어? 예. 좋은 거야, 싫은 거야? 응, 냄새 한번 맡아볼까? 아, 싫어? 알았어, 그럼 간다? 안녕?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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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안녕? 알았어, 알았어. 오라는 거야, 가라는 거야. 간다? 녹화 온! 갑니다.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진 이 거리를 그리 걸어요. 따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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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해요. 후후 후후. 천천히 천천히 미끄러지면 큰일 나요. 무릎 아파, 손목 아파, 다리도 아파, 발목 아파, 안 아픈 데가 없겠네. 아하. 어, 저기도 멍멍이들 있는데요. 한번 멍멍이들. 슈슈슈슈 슈슈슈슈 슈슈슈슈. 안녕. 어, 개조심. 안녕. 안녕. 조심하래. 물론 얘들은 개조심입니다. 개조심, 개조심. 멍멍이가 안 보이는 거나 자. 쳐다만 보고 있는겨? 어? 그냥 그렇게 있는겨? 안녕? 안녕? 옛날스럽다. 개조심이라니. 아하이. 봄바람이 날리며. 여기도 재개발이 될 모양이네. 아하. 에이, 누리. 어, 일로 가면은, 어, 뭐 없을 것 같은데, 일로 한번 더 가볼게요. 임시 주차장, 아, 마을 안길. 음, 주차하러 오실 때는 이쪽으로 와서 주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하. 아하, 여긴 주차장. 임시 주차장. 아하. 어? 호떡집은, 어, 안 왔네. 호떡집은, 불난 호떡집은 안 왔고. 아하, 요렇게 임시 주차장.
음. 봄바람이 많이 분다. 아하, 어쩌다 여기가 이제 관광명소가 됐지. 울산 동구 상표마을 차가 막혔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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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가자꾸나, 가자꾸나. 하하하하, 외길인데 막혔어. 하하, 난 돌아가야지, 돌아가야지. 현명한 사람의 판단력. 아하, 이 차가 막혔어.